자, 이제 이번 영상은 이제 이번 신규 secret pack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기도섬의 카드 리스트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이제 픽업 카드 대상을 보자면 이제 신규 추가된 카드를 보면 이제 섬술병기 추가됐고, 그 다음에 이제 참기 서큘러 상당히 좋은 카드죠. 그 다음에 섬도기동 링케이지 살짝 조금 일찍 나온 감이 있고, 그 다음에 엘론 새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카가리가 준제한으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섬도희를 이미 맞추신 분들도 카가리 때문에 한 번 더 뜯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신규 업데이트된 신규 픽업 secret pack 일기도섬 카드깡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님들 이거 무지개만 뜯고 스킵할게요. 이거는 너무 밋밋하니까 무지개까지만 뜯고 스킵하겠습니다. 일단 가자. 야, 일단은 아, 근데 이거 뒤쪽이 픽업 아니었나? 앞쪽이면 마스터팩이잖아 이거.
거 모자르면 받은걸로 다시 결제하는거죠 키키키윽.
아, 1,000원 <laughs> 고맙습니다. 모자르면 현질을 해라. 아, 맞는 말이야. 돈이 최고지. 1,000원 고맙습니다. 나오는 카드는 뭐 문라이트야 갑자기. 아, 일단은 나머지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딱 한 장 뜬 거야 지금? 아, 이게 좀 느낌이 안 좋은데? 이게 좀 느낌이 이상한데? 아, 김멍멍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일단은 계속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진짜 장난하지 말고. 이제 농담하지 마라. 스킵 누를게요. 진짜 아까 전에 카드팩에서 잘 나왔다고 이러지 마라 진짜. 아, 이거 섬술병. 근데 이거는 한 장 정도만 필요한데 이거 솔직히 좀, 아, 이거 미리 나온 거 좀 솔직히 맛 없거든요 사실. 아, 근데 진짜 SR도 몇 개 안 떴네 이거 지금. 아, 일단은 좋습니다. 섬술병기 한 개 떴고. 좋아 좋아. 계속 뜯자고. 아, 진짜 카드깡 왜 이러냐 이거? 이것도 스킵할게요. 이게 왜 이렇게 무지개 팩이 안 뜯지? 아까 진짜 기운을 다 빨려 먹었나 진짜? 아, 참. 야, 이거 독립시행 맞아?
전에 다음 달 운까지 가보라셨잖아요. 울고 불고 빌어도 소용없습니다.
아, 씨. 아니 왜 그쪽 카드팩 잘 나오고 나서 여기서 왜 갑자기 쥐레다. 아, 일단 과겠님, 아이 과관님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이거 좀 분위기가 이상하다 얘들아. 일단 보라색으로 변해버린 버튼 눌러. 아, 진짜 섬도 카드팩을 먼저 뜯었어야 됐나 진짜?
아, 진짜 이거, 근데 이거는 뜯을게요. 이거 설마 1UR 아니지? 진짜 농담하지 마라, 진짜. 근데 이거는 한번 그냥 뜯어볼게요. 일단 이건 뜯어보자, 그냥. 아, 칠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가자. 진짜 설마 맨 끝에 1UR만 뜨겠어? 농담하지 말고. 진짜 운 다 썼냐? 나 진짜 설마. 오케이. 진짜 울레 누가 훔쳐갔어, 진짜. 집에 강도가 들었어, 진짜 지금. 누가 울레 훔쳐간 것 같아. 가자. 아! 좋아! 그래도 다행입니다. 그래도 울레는 두 장 확정! 두 장 확정입니다, 그래도. 히어로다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아, 씨, 여기 앞에 떠봐야 근데 소용이 없어, 근데. 아, 이건 또 뭐야! 아, 진짜. 얘는 또, 이 새끼, 아. 이건 뭐야, 도대체. 생긴 건 카가리랑 비슷해가지고, 씨. 아, 진짜 나 순간 약간 카가리 느낌 좀 났었어, 순간, 진짜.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그리고 나 카가리도 한 장 필요해, 지금. 심지어. 꽝. 오케이. 가자, 가자. 꽝. 예, 카가리 준재여서. 아니, 근데 내가 이미 카가리가 한 장이 있어. 이미 내가 이거 마듀 오픈 때 뜯었던 카드팩인데, 다시 뜯고 있는 겁니다, 지금. 뜯었던 secret pack을 또 뜯는 건 처음인 것 같네. 뭐야, 이거. 마턴한? 아이씨. 오케이. 뭐, 첩자 지금 세다고? 아, 장난하지 마. 꽝. 야, 여기서 맨 마지막 카드는 무조건 울레거든요, 그래도. 자, 연옥의 재전. 자, 인게이지, 아니, 그러니까 그 링케이지. 링케이지 내놔. 감사합니다, 링케이지. 나쁘진 않아요. 아, 근데 좀 늦게 나오지. 아니, 지금 얘가 급한 게 아니야, 솔직히 얘기하면. 얘가 급한 게 아니에요, 솔직히. 아니, 그럼 더 이상 카가리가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일단은 좋습니다. 카가리 나왔고요. 좋아, 좋아. 설마 카가리가 막 3장 더 나오고 그러겠어? 계속 뜯어보자고, 일단. 오케이! 무지개팩 한 개 있네요. 정말 다행히도. 이제 카가리가 쏟아진다니 장난하지 말고. 왜 이렇게 이거 울레가 안 나오는 것 같지? 오케이. 넌 카가리 농구단 예정이야. 진짜 그럼 나 운다. 오케이.
아, 맞다. 이번에 뭐 슬램덩크 뭐 극장판? 뭐 그런 거 나온다고 들었는데? 그 나무 위키 실시간 검색어에 올라가 있더라고. 일단 가자고. 아, 이거 뭐야. 제발 뒤쪽에 울레. 앞쪽은 중요하지 않아. 오케이, 울레다. 자, 링케이지 가자! 야, 카가리 농구단 한다는 새끼 나와봐. 카가리 농구단 만든다는 새끼 나와봐. 아, 진짜 이거 약간 좀 물린 것 같은데 지금? 야, 잠깐만. 뭔 갑자기 개꿀잼. 조용히 해. 개꿀잼 아니야 지금. 나는 심각해 지금. 난 심각해. 아, 이거 카가리 3장은 오바지. 일단 가자고. 이게 방송이고 이게 재미지?
FC는 풋볼클럽이야. 아직 8명 남았어.
아, 조용히 해. 뭔 FC야. 아이, 농구단만 되는 것도 힘들거든? 아, 일단은 안 고맙습니다. 1,000원 후원 우리 고인인생님. 진짜 그럼 나 운다 진짜. 오케이. 아씨, 이거 왜 이렇게 안 좋지 느낌이? 이 참기 그것도 뽑아야 돼서 어차피 그래야 되는데. 안 꽝. 가자! 하늘이 내게 준 기회다. 다가리 나오면 진짜 죽여버린다. 아, 왜 앞쪽이야? 일단 꽝. 타락천사? 어? 아, 섬수병기 2장은 안 쓸 텐데 아무리 그래도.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이 자식 2장은 안 써요. 예. 팜프 이거 2장은 안 쓸 텐데. 아, 근데 여기서 그러면 범용 반짝이 울래. 오케이. 범용 반짝이 울래. 하, 이 새끼는 왜 이렇게 발이 느려. 후안다리즈 언제적 거신조야. 아, 얘는 왜 이렇게 발이 느려 그 와중에. 나 이거 이미 3장 있었을 텐데. 잠깐만. 나 이거 4장째야. 나 이거 이미 3장 있었어 심지어 거신조. 아, 미치겠네 진짜. 일단 뭐 좋습니다. 일단 계속 뜯자고. 아, 이거는 아, 진짜 장난하지 말고 일단 스킵 누를게요 님들. 스킵 누를게요. 가자. 아, 오케이. 이거는 조금 맛있었다.
맞네, 카가리 선수 11명, 함프강 고진 2명 딱이네.
아, 링케이지 바로 나왔네요. 좋아 좋아. 아, 카가리 선수 나오진 않았습니다. 고인인생님. 안타깝네요. 링케이지가 이렇게 잘 나와버렸다. 이게 게임이지. 선원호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링케이지 2장만 더 구출하면 되나? 하고 그 참기 그것도 구출해야 돼 지금. 서큘러도. 계속 뜯자고 계속 뜯자고. 카가리 2장을 안 쓸 이유가 없잖아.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무지개 팩이 안 나오냐? 일단 또 뜯을게요.
아, 카가리 개. 아, 그래도 오케이. 병 주고 약 주고 오케이, 좋아. 링케이지 일단 나오고 있어. 일단 사가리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뭔가 익숙하지? 사감인가? 뭐 있지 않아요? 브랜드 중에? 뭐지? 왜 이렇게 사가리? 뭐지? 아무튼 일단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참기도 뽑자. 참기 제발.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가자. 진짜 미쳤다. 참기 지금 한 장도 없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서큘러. 가자. 뭔 카가리가 3장이야. 어? 뭐야 이거? 엘레멘트 세이버? 섬도기? 아이씨. 기대하게 만드네. 오케이, 좋아. 제발 픽업으로 참기 서큘러. 앞쪽에 4개? 아, 뭔 DDD 열화대양 이그제크티브 태무진이야 무슨. 아! 갑자기 이 자식이 왜 나와 갑자기.
농구팀은 식스맨도 있어야 합니다. 유크 가즈.
아, 진짜 카가리 6장은 아닌 것 같아. 아, 아레레님 일단 1,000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 제발 그러지만 말자 진짜. 와. 좋아.
제발 전부 다 피플로 나와라.
니들은 도대체 나 뭘 원하는 거야?
키키키키키.
GDI 친구야. 도대체 뭘 원하는 거야? 내가 망하는 거? <laughs> 돈을 지금 하수구에다가 버리고 있다니까. 아, 일단 GDI님 1,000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 아, 하고 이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울레 가자. 야, 이거 뒤쪽이에요. 가자. 링케이지 아니면 참기 서큘러. 야, 카가리 농구단 만든다는 새끼 나와. 카가리 농구단 만들자는 새끼 나와 지금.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좀 큰일 났는데. 진짜 이거 농담하는 게 아니고. 일단 가자고.
누가 하수구에 돈 버리라고 칼 들고 협박함?
오호! 어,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었어. <laughs> 아이, 조용히 해. 아이, 지금 내가 현질하고 있다는데. 아, 일단 1,000원 후원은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뭐 또 설마 막 무슨 일이 있겠어? 농구단 진짜 식스맨까지 나오면 나 진짜 울 거다. 근데 가자. 식스맨이 나오겠어 설마? 어? 엔터메이트? 섬도기?
섬도팩은 하수구가 아닐 건데.
아니, 또 맞아. 섬도이는 하수구가 아닙니다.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GDI님. 가자. 갑시다. 이거 뒤쪽에 있는 앞쪽? 아! 야, 참기 서큘러 갑시다.
이게 게임이지. 감사합니다. 야, 갑자기 마듀 막 재밌어지는데? 야, 방송 재미없어졌지. 근데 난 너무 재밌어. 어떡해, 진짜. 난 너무 재밌어. 어? 아, 이건 뭐야? 아니, 이건 뭐야? 처음 보는데요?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아, 일단 좋습니다. 뭐, 틴당글이 떴네요, 일단. 오케이. 아, 이거 조금만 더 뜯어보자. 이거 서큘러 때문에라도 조금만 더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아, 브레인즈에 나온 거야? 오케이, 가자. 자, 가자. 아, 진짜 장난하지 마라. 이거는 스킵 누를게요. 아, 근데 <laughs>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얘들아? 이거 근데 진짜 좀 장난하지 마라, 진짜. 어, 뭐야! 미쳤다!
스맨님 제발 유크 가리.
야, 그만 뜯을래, 나 이거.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와! 와, 서큘러 졸업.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섬도의 카드팩은 여기까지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섬도의 카드팩은 여기까지 뜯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게임이지.
와, 사기치지마. 이게 뭐야.
야, 얘들아, 이거 거의 만보석 썼어, 지금. 섬도의 카드팩에. 아, 일단 1,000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 GDI님. 사기라니. 이게 옳게 된 게임이지. 서큘러 졸업 딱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경추, 카가리 농구단. 이제 후보 선수 없는 농구팀 만들어졌고요.
오늘 페어 잘 뜨는데 포커나 치러 가실.
아이, 뭔 포커야.
필요 없는 거 갈아서 유크 가리.
아이, 뭔 육가리를 왜 해. 아이, 뭐, 왜 보석을 낭비해. 일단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RLN님하고 고인인생님. 링케이지 한 장을 만들고, 무난하게 잘 나왔다. 결론만 따지면. 나머지 5,000 보석은 히로익 워리어즈 뜯어야죠. 아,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